북부대공, 북부제독 소재라는 게 그게 뭔가요? 눈물. 로판 웹소설에서 흔히 등장하는 캐릭터 역할입니다. 주로 쿨한 냉미남으로 묘사가 됩니다. 보통 어렸을 때 학대를 받았다거나 홀로 외로이 자랐다는 설정이 많죠. 초반 성격은 개차반, 갱생 불가능한 악당인 듯이 묘사되지만 하지만 진짜 이렇게 점점 하점 지점 만점 이렇게 써있어요. 하지만 <laughs> 주인공에 의해 눈 녹은 듯이 얼어붙은 마음을 풀어갑니다. 다만 주인공 한정, 주인공이 식사 도중에 오늘은 입맛이 없네요 라고 말한다면 그날부로 요리사 사형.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사형당할 요리사도 한 명 필요하겠네요. <laughs> 검은 머리에 붉은 눈, 이게 약간 좀 그 포인트인가 봐. 자, 그러면 지금 눈알이 너무 착하죠? 좀 여기서 싹 퉁 바가지 없는 얼굴로. 그리고 나 일부러 요거 쿨 톤으로 해놨거든요. 북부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햇살을 못 받아요. 머리 이거 먼저 해보고 할게요. 머리 이거 대머리로 하고 만들려니까 좀 나중 이상해지더라고. 아, 머리 약간 알겠네. 섹시한 머리네요. 약간 좀 물에 젖은 듯한 그런 머리를 하고 있네 다들. 아, 약간 이 머리랑 비슷한데요. 좀 차가운 느낌은 안 든다. 얼굴은 아직 갱생 가능할 것처럼 보이네요. 그러니까 아직은 좀 갱생 가능한, 이 정도면 뭐 남부대공이지. 이거는 서브남주예요. 아직은 주인공, 아이고, 뭔가 이상하다. 몸 좀 키웁시다. <laughs> 몸 먼저 키우고 합니다. 자, 우리 상처받은 눈빛부터 먼저 만들어보자. 일단 이런 눈에 반짝임 이런 거 없어야 되잖아. 아, 벌써 마상이 좀 심해 보여요? <laughs> 그리고 눈알은 빨간색이어야 돼. 아, 이분이 이 빨간색을 좀 엄청 새빨갛지는 않게 만들어놨네. 약간 이거는 뭐 호박인데요? <laughs> 누런데, 누리끼리한데? 어린 시절에 똘망똘망했던 이 아이가 커가면서 상처를 받는 거야. 그 사람들이 자기를 오해하면서 거기서 오는 상처 때문에 <laughs> 이제 좀 마음의 문을 닫고 눈이 이렇게 돼버린 거죠. 어린 시절에 약간 그 어머니 아버지가 금쪽이 상담소에 가가지고 그런 거 상담만 했어도 얘가 그렇게 피비린내 나는 그런 북부대공은 되지 않았을 텐데, 따뜻한 남부대공이 됐을 수 있었을 텐데 안 데려간 거예요. 그래갖고 애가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 북부대공이는 왜 그렇게 생각했어? <laughs> 그렇게 다정하게 말을 건네줄 사람이 없었던 거야. 그래갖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좀 더 차가워 보이지 않아요? 무쌍?
에? 엄마가 그날 돈가스 사준다 해놓고 안 데리러 왔잖아.
아, 이게
엄마가 잘못했어. 어.
<laughs> 북부대공의 <laughs> 상처예요? <laughs> 돈가스 <laughs> 사준다고 해놓고 안 사준 게 그게 상처인 거야? 아, 그 상처 때문에 <laughs> 애가 요리사를 살인하는, 사형시키는 그런 무자비한 남자로 자라게 된 거죠.
<laughs> 어린 시절 다 돈가스를 안 사줬기 때문에. 귀! 이거 귀 이렇게 되는 거 알았어? 잘 듣는 귀, 잘 안 듣는 귀. 잘 듣는 귀, 잘 안 듣는 귀. 이런 화장 어때요? 사실은 밤마다 외로움에 사무쳐서 우느라고 눈이 맨날 빨개 있는 건데 사람들이 또 오해하는 거야. 눈도 새빨갛고 아주 무섭다 뭐 이렇게 소문이 난 거야. 약간 아이돌 같아. 입술도 좀 핏기가 없었으면 좋겠는데요. 좀 거칠거칠. 그러니까 좀 립밤 못 바른 그런 입술. 니베아 진주. 그 다음에 내가 저번에 봤을 때 북부대공 옷 같은 거를 진짜 완전 발견했거든요. 북부에 까마귀 옷이 하나 있더라고요. 짜란. 북부의 까마귀 옷. 평상시 입는 옷. 전쟁 나갈 때 이런 거 입혀야겠다. 아유, 좋다. 자, 이거 전쟁 나갈 때 입는 옷. 요거 하나 더 필요해요. 요거 나가기 전에 여주랑 키스해야 되거든. 키스를 하려면 그 갑옷, 이 모자, 이 대가리에 꼽는 거? 이런 거 뭐라 합니까? 철대가리 뭐 하여튼 이런 거를 딱 벗고, 아, 투구, 투구! <laughs> 철로 된 <laughs> 투구. 네, 그 투구를 벗고 그 여주한테 키스를 해야 돼가지고 약간 이렇게 키스할 때 이렇게 하고 다시 전쟁 나갈 때 이렇게 끼고 <laughs> 그렇게 하는 거죠. 오, 이것도 다 쇠사슬이야. 그 중세시대 갑옷 보면, 잠깐만, 궁뎅이가 조금 작으시다. 조금만 키울게요. 이 중세시대 갑옷 다 쇠사슬 엮어가지고 만들었다면서요. 그거 고증이 다 돼 있네요. 이거 신기하다, 신기하다. 킹갓 제네럴 트리마제 포크 커틀릿. 이름이 마음에 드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여주 만들 거예요. 약혼자한테 배신당해서 죽어가지고 회귀로 다시 태어났다. 아, 그래요. 좋다, 좋다. 얘가 결혼을 했어요. 누구랑 했냐면 <laughs> 서부대공이랑 결혼을 했어. 근데 알고 보니 이 서부대공은 얘를 그냥 이용만 하려던 거였던 거야. 근데 그거를 나중에 알고, 왜냐면 이 여주는 사랑했다고 착각했거든. 그래가지고 그 서부대공이 자기 <laughs> 죽게 된 거예요. 사형을 당하게 된 거야. 그 서부대공이 원래는 사형을 당했어야 되는데 사실은 제 아내가 한 짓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사형당하는 거야. 서부대공 대신에. 그리고 나서 이제 사형당하면서 대가리가 똑 떨어지면서 눈을 딱 떴는데 다시 젊어진 나인 거지. 어린 시절 그 동부에 있었던 나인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북부대공한테 찾아가가지고 계약 연애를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인 거야. 맞아요. 처음에는 계약으로 시작을 했지만 나중에는 북부대공이랑 찐사랑에 빠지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근데 그러면은 되게 똑똑한 여자 주인공이잖아. 그러면은 막 너무 귀엽게 만드는 것보다 좀 똘망똘망하고 눈에 총기가 가득한 약간 그런 느낌. 똑똑해. 아주 똑똑해. 현실에서 태어났으면 회계사예요. 아, 예쁘다. 그 서부대공이 반역을 할 정보를 다 알고 있잖아요. 그거를 북부대공한테 갖다 주면서 내가 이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너랑 계약 연애를 해서 너를 왕자리에 올리게, 황제 자리에 오르게 도움을 주겠다. 약간 이렇게 한 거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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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죽다 살아나가지고 조금 아련해요.
얘는 좀 내가 평소에 만들던 심이랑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원래 보통 비슷한 느낌의 심들만 만들게 되잖아요. 헉! 회색 눈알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아? 머리 색깔이랑 좀 맞춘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만든 심이 아닌 것 같아. 약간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니, 안 예쁘다는 게 아니라 <laughs> 뭔가 내 스타일로 만든 심이 아니라서 뭔가 좀 낯서네. 그리고 이번에 그 웨딩팩 드레스가 예쁜 게 많아가지고요. 아주 좋더라고. 이 로판물 찍을 때 딱이야. 아, 맞다. 우리 북부에 갈 거죠? 그러면은 민소매는 안 되겠네. 따뜻하게 입어야 되겠네. 초록색? 이게 얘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머리 색깔 때문인가? 요거 입힐래. 안 보이니까 양말도 신겨주자. 어차피 드레스 속이니까요. 따숩게 레깅스랑 입혀주자. 그래서 벗으면 약간 요런 느낌인데 겉으로는 안 보여요. <laughs> 그리고 이게 회귀한 후고 회귀 전에 발랄한 모습까지 한번 해볼까요? 난 청순해 약간 요런 느낌. 난 사교계의 꽃이야 이런 느낌. 난 아무것도 몰라. 난 순진해. 난 사랑스러워. 날 사랑해봐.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 머리도 너무 귀엽다. 이 머리 괜찮다 여러분. 이거 좀 너무 청순하지 않아요? 좀 뭔가 막, 아, 난 아무것도 몰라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냥 진짜 좀 우아하고 알기는 아는데 좀 모르는? <laughs> 그런 느낌 아니에요? 뭔가 진짜 좀 귀족 영애 같은 그런 느낌? 알기는 아는데 뭔가 모르는 <laughs> 뭔지 알겠지 그 느낌. <laughs> 여기다 막 꽃 같은 거를 좀 그러면 가득 달아서 난 아무것도 모르는데 알아 약간 이런 느낌을 내보자. 이름 정해줬어요? 크리스티나 올리비아 드 점례. 뭔가 있어 보이죠? <laughs> 드. <laughs> 파평윤 씨? 너무 괜찮은데요? 파평윤. 윤 크리스티나 올리비아 드 점례. <laughs> 비운의 사나이예요. 그 북부 대공의 이미지를 좀 어떤 이미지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희생당하는 그런 불쌍한 요리사입니다. 아, 근데 너무 무차별적이면은 별로니까 북부대공 음식에 조금씩 독을 풀고 있었다. 오, 이 스토리 너무 좋은데요? 이 선망한 눈망울로 조금씩 북부대공한테 복어초밥 독을 타가지고 죽이고 있었던 거야. 근데 마침 여주의 스테이크를 덜 익혀서 나온 거지. 근데 원래도 자기를 독살시키려고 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 여주의 음식마저 또 그렇게 성의 없게 나오니까 너무 빡친 거예요. 아, 그렇다면 실눈캐가 제격인데? 아, 그럴까요? 원래 실눈캐가 그거잖아. <laughs> 흑막이잖아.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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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끼쳐, 소름 끼쳐. 죽이고 싶다, 죽이고 싶다. 미간에 주름은 없으니까 요 눈 끝에 주름을 달아서 너무 많이 웃어서 여기 눈에 주름 지는 사람들 알죠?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요거 상처. 맨날 이렇게 손에 상처가 나가지고 붕대를 감고 다녀. 알고 봤더니 저기 이거 붕대를 풀면은 손바닥에 서부대공 인감도장이 찍혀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얘는 또 구릿빛이에요? 얘는 어떤 캐릭터로 하지? 보통 악역 어떤 느낌이지? 아, 괜찮네. 완전 선하게 생겨서 그럴리가 했는데 진짜 그치? 우리 여주가 처음에 얘한테 속은 거니까 얘도 그럼 좀 착하게 만들어야겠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속으로는 진짜 막 이상한 생각하고 있었던 좀 변태 같은 남자. 아, 리라! <laughs> 그 리라를 킬 것 같은 약간 그래요. 그런 느낌 좋아요. 맞아. 진짜 좀 이미지 관리하는 그런 느낌. 지금 좀 수학 선생님 같은데 금방 이제 잘생겨진다. 헉! 이거 소름 끼친다. 동물들한테 잘해주고 잘 챙겨주는데 나중에 보면은 그 동물이 죽어있는 그 먹이가 그 복어 초밥이었던 거지. 지금 약간 좀 착해 보이는데 좀 어딘가 눈탱이가 맛이 간 것 같지 않아? 성스러운 느낌으로 내가 감히 이 사람한테 막 접근할 수 있을까 약간 그런 느낌. 그럼 이 머리가 딱이지 않아요? 이런 옷은 어때요? 서부니까 좀 색다른 옷도 괜찮을 것 같아. 헉! 이 옷 너무 멋있다 진짜. 이 진짜 약간 오아시스 스프링스 왕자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한동안 로맨스 판타지에 빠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로맨스 판타지 내용을 심즈로 엮어봤는데 또 의외로 이렇게 캐릭터를 설정해서 플레이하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과몰입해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Yumi. Sensibi Kiniku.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장르가 있다면은 심즈로 풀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심즈가 어떻게 보면 좀 단조로울 수도 있는 게임이라서 음악을 듣거나 다른 영상을 보시면서 친구랑 플레이하듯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Ah. Flish?
Vadish.
그런 분들께 좋은 방법이 있어서
Larga! Farb
Oh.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Web Faruda!
바로 윌라 오디오북이에요.
Arganorga Fwash. Azaric.
로맨스 판타지 오디오북을 성우분들의 음성으로 들으면서 플레이하니까 조금 더 실감나는 것 같고 재밌더라고요. 웹소설뿐만 아니라 영어, 인문, 소설 등 장르도 다양해가지고 여러분이 심즈를 플레이하면서 내 플레이에 맞춰가지고 오디오를 골라서 듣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윌라 오디오북에 가입하실 때 제 닉네임이 적힌 쿠폰을 사용하시면 1개월 무료에 3개월 동안 50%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대요. 무료 기간 중에는 언제든지 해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번 체험해보세요.
Sawota.
그리고 가족 공유로 한 명까지 추가 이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Wavu.
별도의 아이디가 생성되어서 취향을 들키는 일이 없다고 하니까 도전해 보십시오.
Ah.
저는 참고로 엄마랑 가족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아시스 스프링스. 여기서 제일 큰 집에 한번 장가본 해봅시다. 요 집이 좀 비슷한데요. 너무 비싸. 걱정 마. 엄마가 해결해줄게.
<laughs> 전대 북부대공을 조금 내쫓아야 돼요. 블라디슬라우스 스트라우드 4세 백작. 이제 당신은 북부대공이 아니라 그냥 백작이십니다. 성찬 요리하기. 저녁 성찬 한번 만들어보고, 얘는 여기 딱 좋은 게 의자가 지금 딱 그 북부대공 재질이야. 굉장히 멀리 앉아가지고 밥 먹는, 잠깐 요거 때문에 안 보이죠? <laughs> 이거 치워. 이렇게 앉아서 먹는 거 웹툰에서 보지 않았냐고. 이렇게 멀리서 먹는 거. 척박한 북부 같다 지금 딱. <laughs> 양갈비인가 봐요. 지금 완전 실눈캐. 잠깐만. 지금 진짜 실눈캐야. <laughs> 아, 왜 거기서 먹으면 어떡해. 아, 잠깐만. 북부대공 거기서 먹는 게 아니야. 아직 애가 북부대공 적응을 못했어. 여기서 먹는 거야. 자, 지금 완전 웹툰 같나요? 지금 웹툰 같지? 북부대공은 지금 이 여주를 좋아하지만 티를 못 내고 있는 설정이고, 여주는 지금 복수밖에는 마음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요리를 왜 이렇게 하냐? 사형이다. 아, 아니 잠깐만, 이렇게 말대꾸를 한다고? <laughs> 여기에 갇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독방 생활을 하다가 재판이 열릴 거예요.